어헤! 아이고.
뭐요?
똥이네 또.
에헤이.
가위랑 줬나 엄마가?
에헤이.
똑같 탔네? 후.
잘라서
에헤이.
어헤이. 기운이 또 저쪽으로
그걸 거기서
어, 왔네,
다
잘라.
왔어.
갔네.
거기서 잘라 그걸.
타짜한테로 갔네. 지금 기운이.
음.
잘했어. 잘했어. 한 번만 싸. 그래.
<laughs> 자.
에휴. 에헤이. 옳지 않아, 옳지 않아.
가위랑 가져가서 잘라 먹어.
에휴.
가위 줘. 엄마 여기 한 판 또 구해야 되니까. 너도. 가위 어딨어?
옳지 않아, 옳지 않아.
배추김치 줘, 알타리가.
흔들고.
어이구.
배추김치.
흔들었어?
구.
그걸 흔들었어?
응.
어이구. 큰일 났네.
그걸 얼른 먹어야 되겠다.
빨리 먹어야 돼.
있지 뭐.
광이야? 다행이네.
흔드는 거.
아이고. 아, 쟤 뭐 급해갖고 빨리 먹으려고. 뭔가 제가 지금 너무 급하네.
아니, 그래봤자 이거지 뭐. 하나는, 아이고, 아유.
별로 유, 유익하지는 않네요.
어, 어.
유익하지는 않아요.
광을 들고 있는, 아유.
광박을, 광박을 어떻게, 광박을 이거 뿌짜예요.
싼다.
선물 얼른 먹어, 갈비.
똥. 아하!
어우, 광희로 났네.
어허, 났네요.
났어?
딱 났어요.
딱죠? 홍단.
고여?
홍당 깨졌어요. 할머니는
그러면,
어, 일, 이, 삼.
박이에요.
근데 봐.
아우, 이 정도에서는 고 한번 해줘야지.
아,
흔들었는데.
그래, 맞아. 야, 흔들었네. 아니, 잠깐만.
누가 흔들었어?
그러니까 아직 기다려보세요.
진짜.
누가 흔들었어?
얘 흔들고 지금
어.
아,
흔들고 박이야.
박이야요.
할머니 그러면은 천이백 원?
딱 삼, 딱 삼이니까 뭐 먼자 고, 고대.
삼 점이니까 천이백 원. 고, 고. 아니, 눈치껏 해도
엄마가 내고 싶으면 내는데 그래도
백 살이니까 봐줘.
아니,
기다려야지.
한 번 더.
고도리가 있냐면.
그럼, 그럼 기다려야지 엄마.
이게 저, 저, 하나 줘.
어! 어머머, 어머,
쪽해서 쪽해서.
하나 줘, 하나 줘.
어머, 어머,
하나 줘. 하나 줘. 이제, 이제, 이제는 맘마.
얘, 얘 두 점 놔야 돼.
어머,
응.
두 점 놔야 되는데.
어.
이걸로 가져가야 되나 저걸로 가져가야 되나.
빨리빨리 가져가. 뭘 생각해.
아, 추사 아직도 멀었는데 뭐.
투사 살아있으니까 일단 깨놓고 봐야지.
나 어떡하지? 큰일 났네.
큰일 나겠다 너. <laughs> 욕심이 잉태한 즉.
줘야 되겠네, 또. 아유.
아, 옆구리 아파. 아, 집어던지지 말.
저기 줬어, 여기 줬어.
우리 다 줬어.
잠깐만 있어봐.
나 그냥 고도리짝
아, 잠깐만, 얘
기다려봐.
막 얘 올렸는데 뭐.
그만하라고. 고돌이 지금.
있어야지 고도리를 하지.
왜 집어던져요, 할머니?
아니, 나 진짜 못하겠어. 뭐냐, 무슨 구도로 진짜. 아, 이거 몇 점이야? 이 점에 삼 점에 사 점, 오 점, 육 점에 원고했지.
내가 잘라줄까?
칠 점. 칠 점에 박 없어?
어, 박은 없어.
다 박,
응, 박은 없어.
아,
광박 아니야. 다 박 아니야.
왕건데 어떡할 거야?
응.
재미를 위해 고를 하는 게.
여기 한정식 집이에요.
잠깐만.
네, 이만 원짜리요.
어떻게? 스톱. 아이.
아유, 잘라. 이 갈비하고
또 고야?
아, 잠깐만 있어.
맛있어.
고해, 고, 고.
어, 투고?
어, 투고.
어, 흔들고 얘 투고야 지금.
투고. 투고.
아,
할머니는
흔든 거 얘기 안 하고 있었지, 일부러 나 <laughs> 멈추면 얘기 안 하려고.
아니.
이거 먹을 거야. 이거 뭐.
아이고, 나 그거 내놔 일부러 고도리짝 내놨다고 일부러.
여기서 됐으면 진짜 대박이다.
응.
될 리가 없어.
지고 있어?
응.
할머니?
안 맞네, 둘이.
아이, 그게 이 고도리짝
둘이 안 맞아.
그렇다고 내가 그렇다고 여기서 할머니 들고 있다고 줄 수는 없지.
때문에
전 가져와.
그렇지만 이걸 먹겠어 내가.
아무래도 못 먹지.
여기 새우하고 김배떡.
어! 싼다.
아유,
아이고, 너 내가 났을 수도 있어.
어이구.
내가 났을 수도 있어.
잘났습니다.
내가 났을 수도 있어.
못 났어, 아직은.
날라 날라고 말라고 하네.
어, 아직 못 났어.
못 나, 못 나.
아, 나 근데 이거
아유 참나. 어, 못 났네.
못 났어?
한 장, 다 몇 장씩 들고 있어?
아유,
한 장.
한 장 맞지?
응. 너 이번에 점수 못 나면
그러니까 나 이건데.
들어가겠지. 뭔가 되겠지.
어!
못 났, 못 났네, 못 났네, 못 났네.
얘 못 났어. 얘 못 났어. 할, 내가 나게 생겼어. 내가 난다 이제.
나 뭐 가졌어? 또 이거 가져, 이거 가졌어,
아, 여기 지고 있었네. 왜 할머니 두
이 할머
이거, 이거, 이거 가졌어,
장이야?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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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졌어, 또.
할머니 이거 광이었어. 아까 박은 아니야. 응. 할머니 못, 못 나면 내가 난다.
아유, 나 났어,
아이고.
어디 나진 않았을 것 같아.
났어, 났어. 야, 났지. 이거, 이거, 나, 못 나?
나
엄마 할머니 못 났어.
아니야, 이 점, 이 점, 이 점.
응. 내가 났어. 아,
났어?
어.
내가 났어. 내가 났어.
아, 아.
내 바가지 썼다.
네가 다 썼다.
흔들고 흔들고 바가지 썼다.
<laughs>
일, 이, 삼, 사 점.
팔백 원?
어.
소, 소리가 바가지 다 썼네.
팔백 원 맞아?
음, 사 점 팔백 원.
내 것,
고박은 두 배는 안 하나?
아니, 팔 점.
내 것까지 다 주는 거야.
음, 팔 점.
나 아까, 아, 아, 인간의 욕심 진짜.
아이고. 그래.
그러게 구워가지고 바가지 썼네.
고만한 게 문제가 아니야. 얘는 흔들어갖고 대박 날 거를 지금
아, 에휴.
아이고.
투고해가지고. 아유, 저, 저분 아주 흔들어가지고 망했어요. 흔들어서 망하셨어요.
당 떨어짐.
다 떨어져. 고기 가서 고기 하나 먹고 와.
열, 열 받아서 밀구멍 나네.
고기 한 점 먹고 와.
저 여기 있는 데가 다 엘에이에 하나 먹어.
여기 가서 먹어.